지금 엄청난 소식이 들어왔습니다. 에이아이 기술의 역사를 다시 쓰게 될 오픈에이아이의 오삼 모델이 드디어 공개됐습니다. 이번 발표는 단순한 기술적 업그레이드가 아닙니다. 에이아이 기술의 새로운 장을 열며 에이지아이, 즉 범용 인공지능으로 가는 길을 구체화하는 중요한 전환점인데요. 지금부터 오삼의 주요 특징과 이 모델이 가져올 미래에 대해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오삼의 핵심 특징부터 짚어볼게요. 오삼는 기존 지피티 사와 비교해 이십 배의 성능 향상을 이뤘습니다. 고난도의 문제 해결 능력과 효율성에서 눈에 띄는 개선을 보였죠. 예를 들어 복잡한 패턴을 감지하고 인간 전문가 수준의 문제 해결 능력을 보여줍니다. 더 적은 계산으로 더 나은 결과를 도출하면서 응답 속도는 빨라지고 비용도 절감됐습니다. 특히 미니 모델이라는 새로운 접근 방식도 도입됐습니다. 저, 중, 고 수준의 추론이 가능한 세 가지 모델로 사용자의 요구에 따라 최적의 솔루션을 제공합니다. 이제 중요한 질문입니다. 오삼는 정말 에이지아이로 가는 발판이 될 수 있을까요? 에이지아이는 특정 작업에 국한되지 않고 인간처럼 범용적으로 사고할 수 있는 에이아이를 뜻합니다. 오삼는 에이지아이 구현을 위한 벤치마크 테스트에서 뛰어난 성과를 기록하며 그 가능성을 증명하고 있어요. 예를 들어 자율성과 창의적 문제 해결 능력이 크게 향상됐습니다. 오삼는 에이아이의 활용 가능성을 산업 전반으로 확장시키고 있습니다. 소프트웨어 개발. 이제 코딩, 실행, 테스트까지 모두 자동화됩니다. 개발 속도는 빨라지고 비용도 절감될 겁니다. 교육과 연구, 학생 맞춤형 학습, 대규모 데이터 분석 등에서 혁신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의료와 금융, 정밀 진단과 치료 계획, 시장 분석과 위험 예측까지 정말 다방면에서 에이아이가 우리의 삶을 바꿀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이 정도 기술을 만들었다는 건 아인슈타인급 지능의 에이지아이도 수개월 안에 가능하다는 얘기가 나올 수밖에 없죠. 이거 설레발 아니고 진짜 혁명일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 이건 그냥 모델 발표가 아니라 시대가 바뀌었다는 신호입니다. 지금 당장 이 역사적 순간을 기억하세요.